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흐린 가운데 곳곳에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낮부터 내일 새벽까지 대구와 경북 대부분 지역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오겠고 천둥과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십삼 도, 칠곡과 구미가 십이 도, 안동 십일 도 등 십 도에서 십사 도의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오늘 밤과 내일 새벽 사이 경북 북부 내륙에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 북동 산지에는 삼에서 팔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네, 올해 봄 미세먼지가 극성입니다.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대도시가 심하다고 생각했는데 대구가 가장 나빴습니다. 서울보다 초미세먼지 나쁨 일수가 많았는데 대책은 늑장입니다. 손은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미세먼지는 일상화가 됐다 싶을 만큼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환경부에 따르면 올해 들어 지난 십일 일까지 초미세먼지 나쁨 일수는 대구가 이십육 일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대전 이십사 일, 서울 이십이 일 순이었고 울산과 부산이 가장 낮았습니다. 미세먼지 나쁨은 대전 십육 일에 이어 서울, 인천과 함께 십삼 일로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미세먼지 나쁨 십삼 일은 지난해 일 년 동안 기록한 십삼 일과 같았습니다. 초미세먼지 나쁨 이십육 일은 지난해 일 년 오십팔 일의 절반에 육박했습니다.
특히 대구는 분지 지형의 특성상 미세먼지가 대기 정체로 인해서 외부로 빠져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아주 몸에 나쁜 고농도 미세먼지 발생 빈도가 아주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대책은 가장 늑장입니다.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 가운데 미세먼지 관련 조례가 없는 곳은 대구와 경북, 서울, 대전 네 곳뿐입니다. 그나마 서울과 대전은 대부분 기초자치단체에서 관련 조례를 제정했지만 대구는 여덟 개 구군마저도 관련 조례가 전혀 없습니다. 뒤늦게 대구시의회 임시회에서 관련 조례를 다루고 있지만 내용은 다른 시도보다 허술하다는 지적을 받습니다.
그리고 미세먼지에 특히 취약한 건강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 등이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미세먼지를 전체적으로 정책적으로 조율해야 되는 대책위원회도 반드시 두는 것이 아니라 설치할 수 있다는 임의규정으로 두고 있어서 시민들이 불안감을 해소하기에는 부족합니다.
최악의 미세먼지 사태에 뒤늦게 대책 마련에 나섰지만 그마저도 부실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손은민입니다.
구미 어린이집 아동학대 사건을 보면서 도대체 경찰을 믿을 수 있겠냐는 의견 주신 시청자 많았습니다. 그런데 경찰뿐만 아니라 검찰도 이 사건을 축소하려 했다는 정황이 나와서 의혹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윤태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북에 있는 아동보호 전문기관이 구미 어린이집 아동학대 사건을 판단한 내용입니다. 씨씨티비를 살펴본 결과 정서학대뿐 아니라 신체학대가 있었다는 의견입니다. 심지어 범죄 혐의도 있다고 봤습니다. 경찰에 고소장을 낸 부모 세 명의 자녀 모두 사정이 같다는 의견이었습니다. 아동보호 전문기관은 검찰이 마련한 아동학대 사건 관리 회의에서 신체 학대가 맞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회의 들어갈 때 그래서 자체적인 회의를 통해서 학대 여부를 판단한 다음에 들어갔거든요. 저희는 학대로 판정을 한 다음에 들어갔어요.
그 아, 신체 학대도 맞다고 보신 겁니까?
네네네네.
당시 회의에 참석한 다른 외부 전문가도 신체 학대 의견을 제시했다는 증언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두 분 다 보통 이제 아동 상담 관련된 기관이라든지 그런 데서 근무를 하시기 때문에 최대한 아동들 입장에서 대, 이야기를 하셨었어요.
자기네 말고 또 한 분인가 더 신체적 학대라고 하셨는데 그거는 반영되지 않았는 것 같이 얘기하시더라고요.
대구지검 김천지청은 지금까지도 신체 학대 의견은 나오지 않았다는 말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정서학대 안에 신체 학대가 포함된다는 이해하기 힘든 변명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신체 학대를 판단하지 않고 정서학대로 간 것은 아동복지법을 정말로 모르지 않나. 아동학대 유형이라든가 정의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셨어야 됩니다.
외부 전문가 눈에는 보이는 신체 학대가 왜 검사 눈에는 안 보였는지 부모들은 고의로 빠뜨렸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대구 법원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사건을 다시 검찰로 내려보낼지 여부를 자세히 살펴보고 있는데 피해 아동 부모들은 검찰을 못 믿겠다며 법원이 실체적 진실을 밝혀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태호입니다.
대구시는 나들이철을 맞아 고속도로 휴게소와 기차역, 놀이공원 등지에서 식품위생점검을 실시합니다. 대구시는 대구지방식약청과 소비자식품위생감시원과 함께 식품의 부패 여부, 변질 원료를 사용했는지와 유통기한이 지났는지를 점검합니다. 위반 사항이 적발되면 영업정지 같은 행정처분을 바로 내리기로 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올해 산하기관 직원을 한 번에 같이 뽑기로 했습니다. 경상북도는 농식품유통교육진흥원 직원 열다섯 명과 포항의료원 네 명 등 산하기관 직원 서른아홉 명을 한 번에 뽑기로 하고 다음 달 일 일부터 닷새 동안 인터넷으로 원서를 받습니다. 필기시험은 기관별 특성과 업무 유형에 따라 맞춤형으로 다르게 하고 직무 중심의 블라인드 면접을 통해 공정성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이 방과 후 학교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운영비 삼십이억 원을 학교에 지원합니다. 이 지원비는 인원이 부족해 운영이 어려운 프로그램과 동아리 연계 프로그램, 예체능 특기적성 프로그램 등에 사용됩니다. 교육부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방과 후 학교 참여율은 대구는 칠십구 퍼센트, 전국 평균은 오십이 퍼센트였습니다. 회식을 하면서 병원 여직원들과 불필요한 신체 접촉을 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대구 모 정신과 전문의가 의료법 위반 혐의로 추가 기소됐습니다. 대구지검에 따르면 정신과 전문의 A씨는 이천십육 년 이월부터 이십여 차례 걸쳐 직접 환자를 만나지 않은 채 진료하는 비대면 의료 행위를 한 혐의로 지난해 말 추가 기소됐습니다. A씨는 자기 가족이 치료를 받지 않았는데도 치료를 받은 것처럼 허위 진료 기록부를 작성한 혐의도 받았습니다. 앞서 A씨는 병원 직원들과 회식을 하면서 여직원 두 명과 불필요한 신체 접촉을 하고 자기가 치료한 환자와 관련된 특정 사안을 에스엔에스에 올리겠다고 협박한 혐의로 지난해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이상으로 엠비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